아흥 저리가. 너까지 왜 그래? 아, 얘들아. 아, 다 재미를 위해서 하는 거지. 아, 넌 네가 하지 마. 넌 하지 마. 너 아흥 금지. <laughs> 넌 안 돼. 다른 애들이 하는 건 되는데 넌 하지 마. 너 할 거면 닉네임 바꾸고 와. 닉네임 바꾸고 와. 닉네임이랑 프사 다 바꾸고 와. 아니면 나 허락해줄 수 없어. 노인 공격하고 있네. 노인은 공격하라 있는 거야. 어? 야, 솔직히 너희들도 리그 오브 레전드 할 때 딸피 보이면 점화부터 받고 보잖아. 너희들 점화 박잖아. 똑같은 겁니다. 불속성 효자 이런 느낌이지. 님 지나가는 노인 폭행하실래요? 아니요. 님 그런 사람이에요? 아, 진짜 최악이다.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세요, 한미씨. 진짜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할 수 있어. 너무하다 진짜. 그렇지! 개맛있고? 어니북이 제천대성으로 지나요? 아니요. 근데 근돈을 타고 있는 건 맞긴 해. <laughs> 한자 쓰고. <laughs> 야, 너 그걸 알아? 마법천자문을 안다고? 야, 여기서 마법천자문 만화책으로 본 사람 있니? 혹시? 진짜 개씨 딸피인데 그러면? 야, 마법천자문 본 세대 있어 여기? 딸피네? <laughs> 야, 마법천자문 그거 언제적 거야? 나 어렸을 때 본 건데 딸피잖아. 아, 솔직히 나 인정 안 할라 했거든? 나 딸피야. 안 본 사람 있나? 야, 요즘 애들 그거 몰라. <laughs> 벌써 딸피 2명 검거. 야, 요즘 만화책 그거 본 사람 다 딸피야 진짜로. 형 국민학교 나왔지? 아니요. 야, 그건 딸피가 아니라 미라잖아. 그거는 딸피가 아니야. 그건 피가 아예 말랐어. 국민학교는. 미라가 그냥 한 5만 년씩 화석 아니야.
거짓말 사동.
야, 아직 나 대학교에서도 2학년이야 2학년. 너 Y책 좀 봐야겠다. Y책 맛 좀 볼래? 학교 도서관에 있는 Y책 국룰 특, Y 인체, Y 성과 사춘기 몇 장 다 뜯어져 있음. 나 진짜 단 한 번도 성과 사춘기를 제대로 본 적이 없음. <laughs> 와, Y책 진짜 개씨 추억이긴 하다. <laughs> 아직 4살인데. 어허, 4살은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야. 너 나가. 4살은 이런 거 보는 거 아니야. <laughs> 풀피야. <laughs> 4살은 풀피야? 개웃기네. 나 조글렉인데 무근깨 방송 본다. 아, 아저씨 채팅에서 냄새나요. <laughs> 나 국민인데 무근깨 방송 본다. 아저씨 채팅에서 이상한 냄새 나요. 썩은데. 아, 채팅에서 썩은 데 나잖아. 오늘 아저씨 채팅에서 술 냄새 나요. 청춘은 바로 지금 청바지. 진짜 틀딱이다. 야, 저거 시체잖아. 이래서 MZ들은 푸른 거탑 재밌었는데. 야, 푸른 거탑 본 세대면 틀딱인데? 야, 요즘 애들 푸른 거탑 쇼츠로 보잖아. 나 때는 롤러코스터라고 그 프로그램이 있어요. 니들이 롤러코스터를 알아? 아잉, 요즘 젊은 것들은 말이야. 아, tell me, tell me, tell me. 이거 알면 틀딱임? 아니지? 아니지? 이거 다 알잖아. 요즘 애들도 알걸 저건? 너무 유명한 노래라서 요즘 애들 다 알아 저거.
얘들아, 나 살짝, 나 무서워질라 그래. 모임. 텔미를 모른다고? 이게 뭐지 나왔다. 세상에. 텔미를 모른다고? 말도 안 돼. 거짓말하지 마 얘들아. 나 놀리는 거지? 야, 이거 몰카지? 야, 개꿀잼 몰카죠? 야, 만우절 아니야 얘들아. 왜 그래? 놀리지 마. 어? 알잖아. 텔미를 모른다고? 오늘 내 세상이 무너졌어. 신조어인가요? <laughs> 너희들 전화 받을 때 이렇게 받지? 얘들아, 전화 받을 때 이렇게 받지? 야, 이거야. 얘들아, 전화기는 이거야. 전화기 아이콘이 왜 이건지 알아? 이거잖아. 이거라서 이거야. 전화기 아이콘이. 어? 이게 맞지. 어? 이게 맞아. 이렇게 하면은 안 돼 얘들아. 그거 틀린 거야. <laughs> 틀린 거야. 진짜. 제발 그것만은. 딴 건 다 이해해. 이건 절대 양보 못해. 이거 얘들아, 전화는 무조건 이거야. 딴 거 다 양보해도 이건 양보 못해 얘들아. 진짜로. 우리 약속이야. 전화기 이렇게 하는 걸로. 아이고, 내 36번째 틀리가. 아, 그리고 잠깐만. 야, 누가 안습이라 그래. 아, 안습도 틀딱이야. <laughs> 야, 질? 야, 누가 질이라 그래. 이거지, 이거. 야, 누가 질이라 그래. 이거지. 어? 너무, 너무 틀이었나? OTL 나왔다. OTL 나왔다. <laughs> 플래시 애니? 애들 플래시 애니 모르지. 얘들아, 플래시 애니메이션 알아? 플래시 게임은 알아요. 야, 얘들아, 야후꾸러기 알아? 야후꾸러기? 주니어 네이버는 알 수 있어. 근데 야후꾸러기 아니? 야후꾸러기?
Nope.
그게 뭔데요? 버디버디, 야, 버디버디는 너무 틀이야. 야, 나도 버디버디 세대는 아니야. 아재요, 춘추가 어떻게 되십니까? <laughs> 버디버디는 그거잖아. 우리 아빠잖아. 싸이월드? 그건 우리 엄마 아빠인데요? 아저씨, 저건 나도 아니야. 저건 나도 걸러. 그 정도로 늙진 않았어. 오케이, 난 딸피 아니야. 난 딸피 아님. 공중전화기 시대야? 그건 맞는데? 아, 얘들아, 너희들 공중전화 한 번도 안 써봤니? 거짓말하지 말고 얘들아, 진지하게. 아니, 공중전화 한 번도 안 써봤다고? 긴급 버튼 누른 다음에 안 해봤다고? 약국 가서 전화 안 해? 아니, 형, 난 그건 아니야. <laughs> 난 그건 아니야. 난 그건 아니야, 형. 그건 너무 틀이잖아. 아니, 36번째 틀리가 진짜 거짓말이 아니었어? <laughs> 슬슬 지겠다, 야. <laughs> 야, 닌텐도 DS 해본 사람 중에 이 장면 알고 있는 사람 있다? 10 딸피. <laughs> 진짜로. 이 게임 아는 사람 딸피야. 아, 맞네. 리메이크로 있구나. 근데 리메이크는 3D잖아. 2D로 이거 아는 사람, 이거 진짜 개딸피. 휴, 나 저거 모르는 거 보니까 옹골참 터진 듯. <laughs> 둘이 왜 이렇게 고급지냐? 나 이건 몰라요. 여러분, 이분은 찐이야. 이분 올려드려. 이분은 찐이야. 님, 바람의 나라 아세요. 바람의 나라는 안 했어. 바람의 나라 최근 거 아님. 아재요. 대체 몇 년도에 살고 계신 겁니까? <laughs> 지금 관에서 인터넷 야, KT가 관짝에다가 랜선 설치했나 보다. 야. 아, 인터넷 잘 터지네.